네, 안녕하세요. 빨간책입니다. 네, 코난테크놀로지죠. 네, 인공지능 AI 소프트웨어 관련 기업이고요. 1일차 청약 경쟁률입니다. 최종 예상을 해보면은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한투증권이고, 네, 일반 배정이 30만 주죠. 네, 상장은 7월 7일이고요. 상장 주식수는 568만 주고 시가총액은 1420억 정도 됩니다. 공모주 수수료 있고요. 수요예측 1482 대 1이, 1482.6 대 1이 나왔고, 공모가는 25,000원, 현재 청약 건수는 44,000건이고 일반 경쟁률은 41.66, 증거금은 1,562억이 들어왔고요. 뭐 최종을 예상을 해보면은 증시가 조금 반등을 해가지고, 네, 뭐 투심은 아주 최악의 상황은 면면한 것 같고요. 최종으로는 첫날에 한 3배수 정도 보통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3배수 정도 잡았고요. 청약 건수를. 네, 그러면은 균등은 한 주 위에서 배정이 될 듯 합니다. 네, 뭐 소수의 인원들은 두 주도 받을 수 있고요. 청약 증거금은 첫날 증거금에 한 20배수 정도 들어온다고 예상을 했을 때 보통 뭐 20배수, 30배수 뭐 그때그때 천차만별이고요. 증시 분위기와 좀 영향을 많이 받죠. 3조 2천억 정도 예상을 했을 때, 네, 비례 한 주 금액은 2,100만 원 정도 나오고, 5,000주 청약을 했을 때 6,250만 원 증거금이 필요하고요. 온라인 회원은, 네, 일반 청약의 50%밖에 안 되고요. 네, 한투 같은 경우에는 배정은 한 4주 정도 배정이 되겠죠. 4주 배정이 되면 10만 원이 배정이 되는 거고, 예전 같은 경우에 수요예측 이 정도 나오고, 네, 뭐 밴드 상단에 결정이 됐다 그러면은 공모가의 200%, 그러니까 100% 정도 수익은, 네, 거의 뭐 보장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은 예상이 됐었는데, 최근 흐름이 은행 이자조차도 안 되는, 네, 수익을 보여주는 경우가 몇 번 있었고요. 일단 균등은 다 할 거고요. 네, 비례는, 네, 이 정도 예측이니까 뭐 균등은 수수료 정도는 떨어질 거라 예상을 하는데, 네, 비례는 봐야겠죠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